미국 러트닉 장관이 폭스뉴스와의 인터뷰에서 한국인들이 얼마나 진정으로 협상 타결을 원하는지 보라 라고 말했습니다. 러트닉 장관은 한국인들이 저녁 식사 후 나와 제이미슨 그리어 무역대표부 대표를 만나기 위해 스코틀랜드로 비행기를 타고 왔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들은 지난 이십오일 워싱턴 디씨와 뉴욕에서 러트닉 장관 등을 만난 뒤 그가 트럼프 대통령을 수행해 스코틀랜드로 향하자 곧바로 스코틀랜드로 따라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진행자가 한국은 협상이 진행 중인가? 일본을 부러워하고 있나라고 묻자 나온 답변인데요. 러트닉 장관은 이 질문에 그들이 얼마나 진정으로 협상 타결을 원하는지 생각해보라고 덧붙였습니다. 김정관 장관과 여한구 본부장은 스코틀랜드에서 다시 워싱턴으로 이동. 미국의 상호관세 부과 유예 시한인 팔월 일일 전까지 러트닉 장관과 막판 협상을 이어갈 전망입니다. 러트닉 장관은 팔월 일일 전에 모든 거래가 성사될 가능성이 있나라는 질문에 그렇다. 모두 준비가 돼 있다. 내 역할은 대통령을 위해 테이블을 준비하는 것이라며 무엇을 할지는 그가 결정한다고 답해 최종 결정권이 트럼프 대통령에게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휴전 협상 시한 단축에 이어 한미 통상 협상까지 막판 고비를 넘고 있습니다. 과연 팔월 일일까지 극적인 합의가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기대를 남겨주세요. 매일 쉽고 빠르게 듣는 쇼츠뉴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